안녕하세요. 두궁이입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미녀와 순정남 궁예를 시작하겠습니다. 공진단의 혼란. 공진단은 지영의 마음을 사려던 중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카페에서 지영에게 목걸이를 내밀며 부를 과시하며 수작을 부리던 공진단은 기억을 되찾은 지영의 차가운 반응에 당황합니다. 지영은 공진단이 여전히 물질적인 것으로 사람의 마음을 사려는 것을 보고 실망감을 느낍니다. 그 순간 갑자기 나타난 누군가가 공진단의 머리에 물을 끼얹으며 분위기는 더욱 혼란스러워집니다. 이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공진단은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고 지영에게 다시금 자신의 진심을 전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사업의 위기와 공진단의 갈등. 한편 공진단은 에이피피그룹 주식 하락으로 큰 손실을 입혀서 공진택에게 심한 질책을 받습니다. 공진택은 매우 강하게 그를 비난하며 공진단은 그로 인해 심리적으로 큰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에 대해 애교는 아들인 공진단과 의논하려고 하지만 공진단은 전혀 걱정하지 말라며 오히려 화를 내며 방을 나갑니다. 이로 인해 애교는 공진단의 불안정한 행동에 대해 점점 더 큰 걱정을 하게 됩니다. 공진택과 장수진의 사고. 갑자기 공진택과 장수진이 함께 탄 차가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이 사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공진단이 의도적으로 벌인 일일 가능성이 의심되며 사건의 진실을 둘러싼 의심이 깊어집니다. 공진단의 행동으로 그가 사고와 관련이 있을지 모른다는 의혹이 발생할 것입니다. 지영과 필승의 재회. 지영은 결국 미자를 매몰차게 뿌리치고 순정과 단둘이 살 집으로 이사를 나갑니다. 이사 후 지영은 홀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 지영을 찾아온 필승은 지영에게 또 다른 기억이 떠오르지는 않았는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지영은 필승의 질문에 당황하면서도 자신이 아직 완전히 잊지 못한 과거와의 대면에 대한 불안감을 느낍니다. 앞으로 지영과 필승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그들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자, 오늘의 궁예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이.